Be right with you.
You're the Oracle?
Bingo. Not quite what you were expecting, right? Almost done. Smell good, don't they?
Yeah.
I'd ask you to sit down, but you're not going to anyway. And don't worry about the vase.
What vase?
That vase.
I'm sorry.
I said don't worry about it. I'll get one of my kids to fix it.
How did you know?
Oh, what's really going to bake your noodle later on is, would you still have broken it if I hadn't said anything? You're cuter than I thought.
야, 팟캐스트 잉글리쉬 매트릭스 리스닝 매트릭스 리스닝. 오늘도 매트릭스로 배우는 영어, 영어 listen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오, 네오가, 어, 네오하고 모피어스하고 오라클을 찾으러 가서 이제 그 오라클이 있는 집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네오하고 오라클하고 만나는 장면이야. 그래서 문을 열고 네오가 들어가니까 I know you, Neo. Be right with you. Be right with you. I know you, Neo. 그래서 오라클이 아, 난 알아. 아, 당신이 네오라는 것을. 그러니까 두리번거리니까 be right with you. 어, be right, be right with you. 당신 옆에? 당신 오른쪽에 있는 사람. 다, 당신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라는 뜻인지 아니면은 be right with you. 당신과 어, 옳다? right, right라는 어, 형용사는 오른쪽이라는 뜻도 있고 또 어떤 게 옳다라는 뜻도 있죠. 중의적인 표현인 것 같아. Be right with you. 당신과 함께 함께 어, 있었다, 옳았다, 어, 그런 뜻도 되고 어, 당신 옆에 있다라는 뜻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you're, you're the oracle.
You're the oracle, you're the orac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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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the oracle. 어, 당신이 오라클입니까? 빙고, 맞아요. Not quite what you expecting, right? 어, 당신이 생각했던, 예상했던 사람하고는 좀 다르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 그렇죠? 이렇게 물어봤어요. 대답을 안 해. 근데, 근데, 어, 그리고서는 이제, 어, 지금 쿠키를 굽고 있는데, 오븐에다가 오라클 아줌마가 쿠키를 굽고 있어요. Almost done. 거의 다 됐어요. Smell good. 어, 냄새 좋지요? Don't they? 그렇죠? 네, 야. 미국 사람들은 yes라고 안 해. yes라고 안 하고 보통 yeah 그래, yeah. 아, 그렇다, yeah. 음, 어, 그러니까 어, 오라클이 I'd ask you to sit down, but you're not going to anyway. 내가 어, 어, 여, 옆, 어, 좀 앉아요. Sit down, 앉아요라고 어, ask 해, 해도 어, 당신 당신은 뭐 어차피 you're not going to you're not going to 어? Anyway, you're not going to 앉지 않을 거다. But you're not going to 서 계속 서 있을 거다. And don't worry about the vase. 어, 어, 그 꽃병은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러네. 꽃병. 난데없이 꽃병. 어? 난데없이 꽃병을 신경 쓰지 말래. 근데 네오 옆에 지금 꽃병이 있어. 어, 서, 있- 네오 서 있는데 옆에 꽃병이 있어. What vase? 어? 그 무슨 꽃병이요? 그러니까 that vase, 저 꽃병. 그러면서 어, 꽃병을 쳐다보다가 꽃병을 건드려 가지고 떨어뜨려서 깨트려요. 그러니까 I'm sorry, 미안해요. 그러니까 I said, 내가 말했잖아요. Don't worry about it. 어, 그 꽃병 신경 쓰지 말라고. I'll get one of my kids. 어, 우리 애 중 한 명을 데려다가 to fix it. 뭐 정리시킬 거라. 시킬 거다. How did you know? 그 어떻게 알았어요? <clears throat> 자기가 꽃병을 깨뜨릴 거를 어떻게 알았냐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What's really going to bake? 어? 어, your noodle later on is. 어? 엉뚱한 소리를 해. 이것은 이제 또 어? 어, 빵을 굽는 게 어, What's really going to bake? 빵을 구울 거다. Your noodle later on is. 어, 그 다음에 어, 빵을 구운 다음에 이제 스파게티 면은 그 다음에 넣는다.
어, 어, 엉뚱한 소리를 한 거죠. 그리고 어, 우주 왜냐면은 오라클이라는 사람은 여기서 예언자로 나 예언자. 이 점 이 이 앞에 대화에서 prophecy 나왔잖아요. Prophecy. 어, 예, 예언한 예언한 사람이 예, 예, 예언이 예언을 그 오라클한테서 모피어스가 예언을 들었어요. 어? 네오를 찾을 거라는 예언. 그래서, 오- 그래서 오라클이 예언자야. 근데 would you still have broken it? 어? 어? 그리고서는 if I hadn't said anything, 내가 아무 말 안 했어도 당신은 여전히 그 꽃병을 깨트렸을 것이다. 어. 그러니까 어. 그, 그- 그게 네오한테 주어진 운명이 그 시온에 있는 사람들을 구출하는 게 네오한테 주어진 운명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당, 당신은 어? 자기가 꽃병에 대해서 말을 하든 안 하든 그 꽃병은 어차피 깨어질 운명이기 때문에 그렇다. You're cuter than I thought. 어, 내가 생각해, 생각했던 것보다 당신은 더 귀엽다. 뭐, 세, 어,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거죠. 왜냐면은 예언자니까, 오라클은. 그리고 네오는 시온에 있는 생존자들을 그 이- 인류를 어, 구원해. 왜냐면은 일 편의 줄거리가 그, 그거예요. 네오가 어, 메시아의 메시아. 어, 시온에 있는 사람들을 어, 구원해 줄 메시아로 등장한 게 네오예요. 근데 이 편에 가면은 매트릭스 투에 가면은 이제 그 네오한테 선택을 하라 그러거든요. 어, 인류를 구원할 건지 아니면은 트리니티를 구할 건지 선택을 하라 그랬는데 그 다른 네오가 오기 전에 그 다른 어, 메시아였던 그 The One인데 네오는 다섯 번째 The One이잖아요. 그래서 네, 근데 어 다른 네오는 인류를 구원하는 방법을 택했지만 이, 이번에 다섯 번째 The One인 네오는 어, 인류를 구원하지 않고 트리니티를 선택하는 쪽으로 해요. 그게 이 편의 줄거리야. 근데 일 편에서는 그거는 나중에 나오는 얘기고 어쨌든 일 편에서는 네오가 어, 시온에 있는 남아있는 사람들을 구출하게 하는 쪽으로 이제 가- 그 방향을 가는 거야. 아, 골치 아파. 매트릭스 이상한 영화, 이상한 영화. 나는 이런 영화를 싫어해요. 어. 생, 생각을 하게 만드는 영화를 싫어해. 재미가 없어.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또 어, 나머지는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